그러면 우리 계속 이제 신화 얘기 나오고 이제 옛날 아이돌 얘기 나오는데 신화 노래 혹시 잠깐만 근데 그룹으로 하시는 분한테 그 팀의 노래를 불러달라 그러면 되게 난감해 하시더라고 사실.
아니 뭐 부르면 되긴 하는데 느낌이 안 나지.
예. 아 그래요? 그럼 뭐 느낌 안 나는 정도만 좀 불러주시면 안 돼요?
예. 뭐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 우리 다 아는 노래.
아 그건 모르는 노래 없으니까 신화 노래 우리가 다 여기 신화 창조 드디어 신화 노래하는데요. 드디어 신화. 아
우리 쌈비 부를 줄 알았는데?
뭐지?
안무 알아요? 안무? 너 안무 알아?
Perfect Me 뭐지? 안무?
그대 말을 알겠어. 내 숨이 다한데도 Cause you are the one. 다시 네가
아 그러면 우리가 오늘 뭐 한번 할게요. 너 뭐 누구 할래?
예?
난 에릭. 나 에릭. 멋있어. 너 누구 할래?
잘 어울려.
너 누구 할까?
저는 빵모자 하나 주시면 전진하겠습니다.
안 돼, 빵모자 없어.
머리 망가져, 머리 망가져. 너 신혜성.
예?
신혜성이 안 돼.
신혜성.
예?
신혜성이 안 돼.
에릭 살 많이 쪘는데 이번에.
아 진짜요? 그럼 잘 됐네요. 살 많이 쪘으면 뭐. 이래저래 에릭이네. 나 오늘. 동완, 신혜성, 에릭. 오케이. 완벽하다.
Yeah. 내 숨이 다한데. 아, 미라한테 혼나.
뭔 목걸이야, 쟤.
야, 잘한다.
잘한다.
때론 힘들겠지 항상 네 곁에 완벽한 사랑이 있어.
신화산! 신화산!
내가 줄 수 없던 많은 것 세상을 다 가진 너일 테니까. 그대만을 알겠어. 내 숨이 다한데도 Cause you are the one. 다시 내겐 네가 없던
오.
오!
시련도 없을 거야.
오.
내 품에 네가 이제 쉴 수 있도록.
예! 와.
야, 고마워, 고마워.
오.
에릭 파트.
예, 뭐 아무것도 안 했어.
에릭 파트 나와야 되는데.
얘 때문에 못하겠어요. 얘 너무 잘해가지고. 야, 대박이다.
네, 아.
살아있다, 이제 살아있어.
야, 예.
좋아, 좋아.
어떠세요? 이게 눈앞에서 지금, 예?
네, 네.
콘서트인 줄 알았어.
감사합니다.
어떠셨어요, 우리 찐?
감사합니다. 네.
두 분 어떻게 되세요, 관계가? 부부시고.
아, 정말.
아. 언제부터 좋아하셨어요, 또 동완 형님을?
아, 으쌰으쌰 때부터.
그럼 아예 거의 초창기 아닌가요?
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? 37?
딱 그때구나. 그때다 다.
정말 항상 감사합니다. 예.
고마우신 분들이에요 정말. 진짜 팬 많아. 어디든 있어 신화창조.
나 얼마 전에 얼마 전이 아니구나. 한 10년 전에 항문외과 갔는데
네. 가야지 가야지.
간호사님이 내가 치핵 수술이 필요했는데 간호사님이 신화창조라고 수술 당일날 막 앨범 가져오시더라고.
어. 아.
그래서 아, 이제 수술 끝나고 해드리겠다.
아니 수술 전이 낫지 않을까요?
물론 아무튼 끝나고 하자 그랬는데 수술방에 이렇게 한데 그 마취도 안 하고 그냥 하잖아요.
어.
간단한 수술이잖아요. 그래서 이러고 있다가 선생님이 자 금방 끝나요. 안 아파요. 이러면 예 선생님 예. 약간 느낌이 이상해서 이렇게 봤더니 저기서 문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.
<laughs>
아니 되게 걱정하시는데.
걱정되니까. 그치, 팬으로서. 근데 들어오시던데. 나도 저 항문외과를 한 7, 8년 전에 갔어요. 치핵 때문에 빨리 떼야 좋다 그래서.
네. 맞아 맞아.
그죠, 그죠.
난 엎드려 있었거든. 이게 간호사들 얼굴 불뜨네. 불뜨네. 나는 오픈돼 있는데, 와, 오픈돼 있는데 얼굴이 불쌍해. 오, 팬이에요, 세상에. 진짜 가까운 관계야 돼. 아니 그분들은 뭐 의사니까. 저기. 아니 근데 명훈이도 알다시피 이제.
네.